음, 저는 악어 이영숙입니다. 그 칼맥디 그 칼슘에 대한 데모를 할 건데 이거는 은하리더보다 악어새 은하리더보다 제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데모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음, 우리 이스프링물 음.
그건 뭐죠?
요거 피에이치 시약 이제 저희 물을 요거 해볼게요. 알칼리 순지. 음. 자, 저희가 그 그게 없네요. 전에 봤듯이 하지 않게 하면 되거든요. 저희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원래는 이런 색인데 이제 산화가 되죠. 어떤 걸로 산화가 되냐면 뭐 음식이나 또는 호흡.
이산화탄소로.
호흡. 음, 저희가 이렇게 숨쉬는 호흡으로 되는 제가 해볼게요. 지금 이게 정상적인 저희 체액인데 제가 운동을 많이 하고 지금 호흡을 합니다.
이게 활성산소인 거죠? 어, 점점 밝아지고 있어요. 조금 더 세게!
아.
영양제를 많이 드셔서 미네랄이 많나 봐요. 오, 노래졌어요, 노래졌어요. 오!
<laughs> 보셨죠?
스트레스 받게 하니까.
왕빨개? <laughs> 그러게.
<laughs>
보이나요?
네, 드시지 않았죠? <laughs> 네, 네, 보입니다.
자, 보이죠? 네. 그러면 제가 아까 칼맥디 데모를 최적에 좋아하죠.
갈아주세요. 세게 갈아주세요. 네, 갈린 것 같아요.
센 거에 대해서는 얘기를 마시 빼낸다고 그랬죠. 중요한 그 저기 뭐야 성분입니다.
오, 뚜껑 닫고 흔들어주세요.
자, 이제 산화된 제 몸의 체액을 제가 칼맥디를 먹었어요.
오, 점점 파래져요. 그만 흔들어주세요. <laughs> 네, 하늘색이 됐습니다. 뒤에 하얀색 받쳐주실 수 있나요?
이제 제가 더 흔들, 더 흔들면은 파래지겠죠?
오, 파래졌어요.
음.
오, 파래졌습니다.
자,
파래졌습니다. 네.
그러면 다시 내 몸의 상태가 일단 산성에서 이제 환원이 된 칼맥디를 먹으면서 환원이 된 건데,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저 뼈에서 칼슘을 빼내질 않겠죠?
그렇죠. 충분히 피에이치 항상성에 맞춰졌으니까.
근데 이제 이 몸이 이렇게 유지하고 있는데 제가 또 운동을 했어.
뒤에 파란색 대주세요. 하얀색. 네, 그대로입니다.
음.